지금 어떠한 악재가 나와도 다 해소가 되죠. 빠르게. 그게 시장에 돈이 많다라는 증거입니다. 악재가 나오면 그 악재들을 돈이 다 삼켜버립니다. 금을 얘기했는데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금값이. 일봉 차트인데 주봉 차트로 봐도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그 주식 유튜버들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최근에 시장이 좀 불안했나요? 저는 불안하지 않았는데 금이 안전자산이다 보니까 불안 심리가 작용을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이상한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 뭐라고 했냐면 지금 생각보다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알고 있는 것보다 돈이 많이 풀리고 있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자산들이 가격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동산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이 기업의 가치는 그대로인데 이 기업의 가치를 나타낼 수 있는 화폐 가치가 낮아지다 보니까 주가가 그냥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그것을 느껴야 합니다. 시장에 돈이 많다라는 것. 지금 여전히 그것을 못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주 많아요. 특히 개인들. 코스피 차트를 보면 개인들은 계속 팔고 있어요. 참고로. 엄청나게 팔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시장에 돈이 많아요. 그것을 못 느끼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원래 이 정도 지수에 있으면 지금 시청자 수가 지금보다 훨씬 많아야 하는데 주가가 오를수록 더 사람이 없어져요. 보이지 않아? 자꾸 떠납니다. 포모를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시장을 아주 좋게 봤던 것은 올해 내내이지만 가장 좋게 봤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추석 직전에 이거 보고 우리 시장의 진짜 세력인 외국인이 강력한 베팅을 했습니다. 엄청난 돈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 얘기를 올해 내내 하고 있는데 이 얘기를 할 때마다 사람들은 없어진다. 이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참 특이한 시장인 것 같아요. 왜 이러한 특이한 현상이 나타날까요? 왜 이러한 이상한 현상이 나타날까? 주봉 차트로 보면 2021년 이 꼭지에서 저는 여기를 꼭지로 보지 않습니다. 저는 여기를 꼭지로 봐요. 이 꼭지에서 사람들이 넘쳤었어요. 지금 사람이 너무 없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다. 지난 고점의 상황들, 분위기들, 모든 것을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고점을 만드는 그 과정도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몸이 기억하고 있고 내 머릿속에 다 고스란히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다들 포모를 느끼는 그 순간에도 포모가 뭔지도 모르겠어요. 세상에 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주식 유튜버들 자꾸 조정시 사라고 합니다. 조정을 줘야 조정시 사지. 아직도 상황 파악을 못하는 겁니다. 정말로. 금값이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도 왜 오르는지도 모르고 조정시 매수하라고 합니다. 물론 세상엔 변수가 많기 때문에 얼마든지 악재가 터질 수는 있죠. 근데 그런 것을 어떻게 예상하고 투자를 합니까? 점쟁이입니까? 악재가 터질 수도 있죠. 그건 항상 가능한 얘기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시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의 양이에요. 다 볼 것도 없습니다. 돈의 양이에요. 근데 그 돈의 양이 왜 갑자기 또 더 많아졌을까요? 그 계기가 있었잖아요, 최근에. 아주 강력한 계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미국의 셧다운. 미국의 셧다운이 진행이 될수록 시간이 길어질수록 미국 경제의 성장률이 낮아집니다. 트럼프가 오히려 지금 상황을 유도한 것 같아요. 금리 인하를 공격적으로 하고 싶은데 파월은 도와주지 않고, 그리고 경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명분도 크지 않고 돈을 너무 풀고 싶은데 그러다 보니까 묘수를 찾은 것 같아요. 정말 이것은 정말 묘수입니다. 트럼프가 천재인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2020년 김떡상이 가장 잘 나갔을 때도 그때 대통령이 트럼프였어요. 그래서 이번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도 저는 기대를 했었습니다. 그때도 SNS로 계속 시장이 죽으려고 하면 계속 살려줘. 신기하게도. 대박이었어요. 그때도. 똑같아. 그래서 이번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니까 내심 기대를 했거든요. 어쩜 그렇게 똑같습니까? 시장에 돈이 갑자기 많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왜 못 느끼는 건지 모르겠어요. 정말. 답답해서 그래요. 진짜. 뭐 볼 거 없어요. 여러분 주식 투자하는데 공부할 것도 없어 사실. 뉴스 볼 것도 없어요. 그거 세상 사람 다 아는 뉴스잖아요. 희소하지 않아요. 저는 그리고 예전에 증권가 보고서 많이 알려드렸었잖아요. 보면서. 안 봐, <laughs> 요즘에. 제가 투자 방식 바뀐 거 많이 얘기하잖아요. 내가 보는 건 오로지 돈이다. 근데 정말로 그것을 깨달았을 때는 정말 내가 아차했어요. 내가 정말 병신처럼 투자 방송을 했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제가 뭐 특별한 얘기 하지 않잖아요. 아무 이유 없이 좋다 좋다 이런 얘기 하는 것도 아니에요. 명확하게 보고 있어요. 돈을 지금 웬만한 악재로는 이 기세를 꺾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기세를 꺾는 게 쉽지 않다. 근데 더 무서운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높이 올라갈수록 돈이 더 많이 들어옵니다. 돈이 더 많이 들어오니까 당연히 좋은 얘기를 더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로 미국의 셧다운이 지금의 상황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금리 인하를 공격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고, 이거 지금 한 얘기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가능성인데 개인적으로는 좀 높게 봅니다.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면 빅 컷 할 것 같아요. 이거 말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빅 컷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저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내 평생 이런 시장을 또 만날 수 있을까라는 엄청난 시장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기본으로 갖고 있습니다. 단순히 돈만 가지고 하는 얘기도 아니에요. 돈이 엄청 풀리고 있는데 세상에 없던 AI라는 게 나타났습니다. 단기 사이클 아니에요. 세상에 없던 게 엄청난 속도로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 오늘 잘 들어왔네, 진짜 여러분. 정말 잘 들어오셨어요. 제가 얘기를 하면서도 놀라. 맨날 똑같은 얘기 하지만. 지금 중요한 것은 돈이 엄청 많은데 AI라는 세상에 없던 것이 나타났다. 그래서 지금 오랫동안 몇 달 동안 1년 내내 오른 것 같지만 AI는 아직도 시작이다. 그래서 반도체를 정말 밀 수밖에 없다. 정말 여러분, 이거는 정말로 저의 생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을 보고 하는 얘기입니다. 시장에 돈이 흘러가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엄청 많이 올랐지만 시장은 아직도 배고파합니다. 아직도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원전, 전력, 이것은 기본 베이스로 봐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AI가 만든 시장의 방향입니다. 반도체는 오늘 쇼츠로도 지금도 매수 타점이다 이런 얘기를 해버렸습니다. 미쳐서. 그 누구도 얘기하지 못하지만 세상에 수많은 주식 유튜버들 그리고 전문가들 밑에서 입 벌리고 있습니다. 지금 몇 달째 그러고 있습니까? 정말 답답해서 그냥 한 대 때려주고 싶어.
그리고 원달러 환율은 1421원인데 원달러 환율이 1400원을 넘으면 원래 난리가 나야 되는데도 난리가 안 나죠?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환율만 보면 지금 우리 시장의 모습이 말이 안 되잖아요. 왜 그럴까요? 똑같아요, 여러분. 모든 원인은 하나입니다. 돈이 많아서. 돈이 많다 보니까 모든 악재를 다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고 돌아서 제가 찾은 투자의 방법은 원초적인 데 있었습니다. 새로운 정보를 쫓으려 했었고, 차트의 비밀을 찾으려 했었고, 가장 똑똑한 여의도 사람들의 말을 들으려고 했었고, 그냥 다 해봤어요. 심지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는데 도저히 하락장을 이길 수 없다 보니까 원자재를 보면서 시장을 예측하려고도 했었습니다. 돌고 돌아서 찾은 나의 방법은 돈을 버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단순한 방법이고 가장 원초적인 것인데 이 방법을 찾았을 때 정말 유레카를 외쳤습니다. 돈이 많다는 것을 알고 있다 보니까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도 아 그래 그렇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미쳐가지고. 빅스 지수가 어제 장 끝나고 나서 대체 거래소에서 폭락 나온 거 아세요? 중간에 한 5시쯤이었나? 어제 빅스 지수가 많이 튀었었거든요. 약간 장난질도 있어요. 지금 보니까 시장에. 빅스 지수가 어제 장이 끝나고 나서 무려 28포인트까지 올랐었습니다. 미쳤었어요, 어제. 순간적으로 시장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우리 시장을 포함한 전 세계적으로. 돈이 너무 많다 보니까 또 한쪽에서는 시장을 흔들고 싶어 하긴 해요. 포모를 느끼는 세력들도 있을 겁니다. 그들이 이번에 미국의 지역은행의 부실 소식이 전해지자 흔들어 보려고 했지만 돈을 이길 수 없는 겁니다. 돈이 많지 않으면 호재에 둔감하고 악재에 민감해집니다. 근데 지금처럼 돈이 많을 때는 악재에 둔감해지고 호재에 민감해집니다. 그래서 악재가 나오면 반도체를 사라. 악재는 기회이다. 그 악재를 집어삼켜주는 거대한 돈의 파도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돈의 흐름을 느낄 수 있는 사람만이 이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느끼고 있어요. 느껴집니다.